같은 거 파내고 뭐 하천 제방 쌓고 이런 응급 복구를 칠십오 퍼센트 정도 완료를 했고, 어, 그 사이에 우리 군만의 힘으로는 안 됐습니다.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고요. 저희는 바로 이후 어, 김정호 국회의원도 오셨고 우리 송순호 도당위원장님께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여기, 어, 많이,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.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바로 들어가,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, 어, 합천이 일상을 되찾, 되찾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. 요청사항입니다. 요청사항은 어, 이천이 넘쳐가지고 비슷한 피해를 본 지역이 있습니다. 여기는 산사태가 난 거고요. 하천이 넘치는 그 인명피해 우려 지역인 항리마을이라고 있습니다. 거기에 배수 용량이 너무 낮아서 지원을 어, 좀 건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보고를 간단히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 합천 부군수님 건의했지만 제가 좀, 어, 좀 전체적인 차원에서
지원받
팔천, 어, 예, 예.
가구당
지금 팔, 팔천에서 구, 전파된 게 팔천에서 구천 이천까지 됐습니다. 반파가 사천에서.
달라는 부탁도 하고 또 항리마을 배수 개선 사업 예, 여기에 좀 지원해달라고 좀 받은, 받는 것이 좀 이- 조금 위로는 되겠지만 일상으로 원상으로 회복되는 데는 많은 좀 어려움도 있고 또 마음에 또 여러 가지 상처도 되실 텐데 어쨌든 조금이나마 저희가 와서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우선 이제 이쪽 마을이요, 구십팔 년도 이십칠 년 전에 팔월 일일 날에 이제 비가 많이 와서.
합천이 피해가 가장 큰 지역입니다. 어, 산청은 두 번 갔다 왔는데 거기도 산청군은 군 전체가 국민 전체 대피령을 내렸다고 할 만큼 폭우가 쏟아졌는데 합천군도 못지않게 이렇게 피해 현장을 와보니까 너무 마음이 무겁고 아픕니다. 저희가 그냥 왔다 간 것이 우리 주민들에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 조금이라도 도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지금 원하시는 부분들이 당장 살 곳이 없으니까 당장 빨리 행정 절차를 간소화해서 대체 부지를 마련해서 집을 짓게 해달라, 이런 부분이에요.
이 부분이 행정적으로 이 피해 주민들이 원하는 만큼 같은 속도로 갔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어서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는데 그 간극, 간극을 줄일 수 있도록 제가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지역을 선포하고 국가적 지원금이 나오더라도 피해민들이 바라는 만큼은 아닐 겁니다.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요. 그래서 성금, 수재 의연금 등이 합쳐져서 지원을 하는 방법이 유일한 효율적인 방법 같아요. 거기서는 또 그렇지만 저는 정당하다 이렇게 보는데 그런 부분도 법과 규칙이 적게 지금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. 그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통 인명피해가 없어서 다행이다 이런 말씀들 하시는데 이분들.